하나님은 모든 세대를 창조하시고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습니다. 노년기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유일한 세대이며 인생의 모든 시기를 조망할 수 있는 정점의 시기입니다. 인생회고학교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노년의 의미와 소명을 재발견하며 모든 세대를 경험한 분들의 회고를 통해 다음 세대에 소중한 유산을 남겨줄 것입니다. 세대와 세대가 연결되는 다음 시대의 희망이 인생회고학교에서 시작됩니다. 인생회고학교, 당신만의 빛나는 이야기를 만나는 곳.